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삼화페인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 바닥에서부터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 눌리고 있는 만큼 앞으로 이 삼화페인트 매도를 해야 되는 시점인 건지 아니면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시점인 건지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이야기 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상승한 시점, 상승한 이유에 대해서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려야 될 텐데, 지금 먼저 살펴보셔야 될 게 이 2월 중순, 2월 15일에 주가가 갑작스럽게 반등한 부분, 이거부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주가가 이렇게 갑작스럽게 2월달 반등을 준 이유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미 보내드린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삼화페인트 이미 저희가 매수를 해서 보유하고 있는데, 이때 제가 보내드린 이유를 보시게 된다면 2차전지용 전해액 첨가제 제조 특허를 취득하면서 이 삼화페인트 자체가 앞으로 2차전지 관련 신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모멘텀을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2차전지, 이 AI와 2차전지 중에 2차전지 관련 재료가 나온 만큼 주가가 갑작스럽게 반등을 해주고 이후에 추가적인 후속 재료가 없었기 때문에 주가가 다시 한번 내려오면서 눌림을 받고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상승한 이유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카이스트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고효율 밀도 리튬 전지 전해액 기술을 개발을 했고요. 이로 인해서 가장 최근에 리튬 전지 전해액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삼화페인트가 세계 최고 수준의 고효율 에너지 리튬 전해액 기술에 대한 가장 큰 수혜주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해서 앞으로 이 삼화페인트가 2차전지 핵심 종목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갑작스럽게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제 오늘 3월 22일부터 26일까지 단기 과열 종목으로 3일 동안 단일가 거래 매매가 진행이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이 만원대 고점 round figure 가격에서 조정을 받고 난 이후 이 단일가 매매에 대한 우려 때문에 주가가 눌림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아직까지 재료가 소멸되지 않았고 충분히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8,000원대 가격대가 이 3일 동안 앞으로 진행될 단일가 매매가 끝날 때까지 가장 강한 지지를 받았던 이 8,000원대, 주가가 8,000원 깨고 내려와서부터는 강한 저항을 받았던 이 8,000원 구간이 깨어지는지 이 부분만 신경 쓰시면 된다 이거죠. 주가가 8,000원 위에서 강하게 지지를 받아준다면 앞으로 대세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제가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27일 날 제가 매수를 했던 삼화페인트 6,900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해서 목표가 만원까지, 목표가 도달 이후에 50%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들에 대해선 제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명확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삼화페인트에 대해서 앞으로 2분기 예상 실적과 5월달까지 진행이 될 계약 일정들 모두 확인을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시장에 노출되진 않았지만 4월달에 발표가 될 이 공시 내용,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체크를 모두 해두었습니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들을 토대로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시점에 거래대금이 강하게 터진 게 여러분들 눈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와 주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한 부분도 제가 포착을 했고요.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화페인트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직까지 매수는 하지 않았는데 신규 매수 기다리고 있다 하시는 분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박 팀장 삼화페인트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실지 이 재료들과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이 보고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릴 거고요. 이 보고서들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삼화페인트 같이 스윙 종목들과 재료 분석이 모두 끝난 스윙 종목과 매일같이 매수하실 수 있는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특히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일같이 8시 반부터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 켜가지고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고 오늘 시장 어떤 섹터 중심으로 돌아가는지 함께 이야기하면서 매일 9시부터 여러분들이 타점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시는데도 전혀 어려우실 거 없으실 거고요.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이나 스윙 종목들 필요하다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스윙 종목 혹은 단타 종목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둘 다 필요하시다면 둘 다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렸던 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보시게 된다면 국제약품과 휴림로봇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260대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모두 보내드렸고요. 제가 보내드린 시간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3월 22일 장 전에 제가 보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시죠. 국제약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STSS라고 합니다. 일본에서 발병한 독성 쇼크 증후군 치사율이 30%에 달합니다. 최근 일본에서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질병 자체가 국내에 들어오게 된다면 파급력이 클 수밖에 없고요. 이 상승이 시작했던 3월 20일 전날인 3월 19일 저녁부터 뉴스에 도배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던 거고요. 이 3월 20일부터 계속해서 매수를 해가면서 단타의 관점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 국제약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단타의 관점으로 이야기 드리는 게 지금 국내 전문가들 전체적으로 국내로 유입되기에는 조금 어렵다. 국내로 들어올 루트가 굉장히 적고 가능성 자체도 희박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점에 지금 현재 국내로 들어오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파급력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단타 관점으로 제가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휴림로봇 보시게 되더라도 오늘 시가 갭을 크게 띄우고 시작했지만 장중에 상한가까지 올라가 주면서 충분히 7% 이상 저희가 수익을 낼 수 있을 충분한 상승폭을 보여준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어제자 투자 주의 환기 종목이 해제되었기 때문에 오늘 거래대금 자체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었습니다. 이렇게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수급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종목들만 알려드리고 있고요. 아무래도 단타 종목은 내가 본업이 있기 때문에 시간적인 여유가 조금 없다 하시는 분들, 이 단타 종목들에 대해선 공부하는 관점으로만 챙겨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재료 분석 모두 끝나고 매수도 저점에서부터 매수가 진행되는 이 스윙 종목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삼화페인트 제외하고 최근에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매수했던 스윙 종목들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살펴보시면 여기 보시게 된다면 2월 5일에 알테오젠 8만원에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여기 시간도 보시게 되면 제가 장 전에 8시 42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날 2월 5일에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뒤에 8만원 이하로 매수할 기간이 충분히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매수가 진행된 이후에 8만원부터 15만원까지 80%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스윙 종목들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차 매도가인 목표가 도달 이후에 50% 물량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은 유튜브 라이브 통해서 실시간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2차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50% 물량을 15만원에 매도한 이후에 아직까지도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도 나머지 물량에 대해선 수익을 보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1월 23일에 제가 엔캠에 대해서도 매수 진행해서 12만 5천원 이하 매수, 목표가 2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이후 50% 물량만 매도하고요. 왜 매수하는지 모두 이야기 드렸는데 여기 보이시는 대량 거래를 동반한 음봉을 만들었음에도 주가가 그 다음날까지 크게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10만원을 지켜주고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렇게 제가 이날 1월 23일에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엔캠도 마찬가지로 여기 4일 동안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엔캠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에 12만 5천원부터 25만원까지 100% 수익을 냈던 종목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매수 이후 30만원 이탈하고 내려오는 시점에 저희가 27만 5천원에 매도를 하면서 마무리 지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나머지 물량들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보면서 소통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하면서 피드백 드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의미 있는 저점을 깨고 내려갔을 때는 우선은 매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매도 타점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신성 델타테크가 빠지면 안 되겠죠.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인 만큼 신성 델타테크도 제가 1월 12일에 여러분들에게 장 전에 6만원 이하 매수 목표가는 11만 5천원, 아무래도 테마가 너무 강한 종목이다 보니까 1차 목표가인 11만 5천원의 전량 매도 이후에 따로 제가 50% 물량을 가지고 간다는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주가가 강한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반등해 주었지만 이렇게 음봉이 빠질 때 마찬가지로 다음날 바로 받쳐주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기준봉 위에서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는 모습 확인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매수 사인을 드릴 수 있었던 거고요. 실제로 저희가 매수를 진행했던 1월 12일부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매수 진행한 이후 손절가 이탈하지 않은 채로 11만 5천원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95% 가까운 수익을 저희가 내고 나왔다는 게 직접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주반도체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작년 12월 1일 제주반도체 7,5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22,000원까지 제가 마찬가지로 12월 1일 장 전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11월 말부터 올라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매수 사인 드렸던 1월 5일부터 실제로 7,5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3일 동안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7,500원 이하의 매수를 진행한 이후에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100% 넘게 거의 200%에 가까운 수익을 확실하게 내고 나왔다는 것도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재료가 확실한 종목에서 저점부터 혹은 상승 초입부터 잡아간다면 스윙으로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 박 팀장이 여러분들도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박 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서 실시간 라이브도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부분 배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